자, 측정 먼저 읽어보시면 재무제표의 기본 요소에 대한 화폐 금액을 결정하는 것을 말한다. 말이 어렵죠? 뭐라고요? 그냥 얼마인지 기록하는 게 측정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제 측정의 종류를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취득 원가가 있고요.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역사적 원가라고 하죠. 역사적 원가요. 그 다음 뭐도 있냐면 우리 현행 원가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순실현, 실현 가능 가치가 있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요 세 가지를 좀 구분하셔야 돼. 제가 해볼게요. 자산 같은 경우엔 야, 만약에 제가 스포츠카를 하나 페라리를 샀다고 치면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 야, 얼마 주고 샀어? 또 이런 친구도 있어. 야, 이거 지금 사면 얼마야? 나도 한 대 사자. 야, 네 주제에 무슨 페라리야. 당장 팔어. 지금 팔면 얼마야? 요게 취득원가, 현행원가, 실현 가능 가치. 다시 얼마 주고 샀어? 지금 사면 얼마야? 지금 팔면 얼마야? 이해할 수 있겠죠? 읽어볼게요. 취득원가, 자산의 취득원가는 자산을 취득하였을 때 그 대가로 지급하는 현금이나 현금 등가액 또는 기타의 수단을 얘기한다. 그럼 부채도 취득원가가 있는데 부채는 뭐겠어요? 야, 이거 과거에 얼마에 빌렸어? 이게 부채의 취득원가가 될 겁니다. 이거 읽어보시면 부채, 부채의 역사적 현금 수취액은 그 부채를 부담하는 대가로 수취하는 현금 또는 현금 등가액을 말한다. 얼마에 빌렸어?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요. 넘겨보시면 공정가치가 나오는데 일단 공정가치 먼저 읽어보시면 공정가치는 독립된 당사자 간의 현행거래에서 자산이 매각 또는 구입되거나 부채가 결제 또는 이전할 수 있는 교환가치를 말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할게요. 공정가치는 우리가 지금 중급회계, 세무사, 회계사, 중급회계를 배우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할게요. 공정가치는 시장 가격이에요. 따라오시겠죠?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공정가치라고 합니다. 그럼 밑에 보시면 자산의 매각이나 부채의 결제 또는 이전에 관한 공정가치는 현행 유출가치라고 한다. 자산의 구입에 관한 공정가치는 현행 원가라고 나와 있다 했는데 그냥 대부분 다 현행 원가라고도 많이 합니다. 물론 부채는 얘를